안녕하세요, 젤리다육입니다. 잘 계셨나요? 아, 요 며칠 어, 비바람도 비바람이고 어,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<laughs> 다들 어, 깜짝 놀라셨죠? 그리고 다육이 걱정으로 고생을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저는 옥상에 비가림막을 안 해줬습니다. 바람이 어, 소형 태풍급이라고 했는데 소형 태풍보다 더 <laughs> 세게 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옥상에는 비가림막을 안 해주는 게 어, 맞겠다 싶어가지고 저는 그냥 아이들 오는 비 다 맞췄고요. 근데 여기가 인천이잖아요. 비만 온 게 아니라 <laughs> 어, 비도 오고 눈도 오고 우박도 내리고 어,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그늘막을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, 우박이 왔는데 여기 안에는 아무 이상 없었습니다. 여기 그물에 이 차광막에 어, 톡 튀어가지고 밖으로 떨어지더라고요. 와, 뭐 그렇게 자, 오래 온 건 아니고요. 잠깐 왔었습니다. 잠깐. 제가 눈으로 확인했던 거는 잠깐 왔었는데 제가 또 보지 못했던 사이에 왔을 수도 있는데요. 제가 그거 보고 그냥 마음 나았습니다. <laughs> 어, 뭐 어쩔 수 없, 없을 것 같아가지고 바람이나 안 불면 아이들 조치를 좀 해줬을 건데요. 바람이 엄청 세게 불어가지고 어, 그리고 제가 한번 바람 때문에 이 팔꿈치를 다쳐가지고 어, 이게 남편 눈치 때문에, <laughs> 그것도 주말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남편 눈치 때문에 뭐 이렇게 마음, 그러니까 막 이렇게 제가 오고 싶다고 막 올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었습니다. 한 번은 몰래 나왔다가 잡혀서 들어갔어요. <laughs> 영상 막 찍으려고 하는데 <laughs> 아, 어떻게 알고 눈치는 정말 빨라가지고. <laughs> 아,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지금도 어, 바람은 언제까지 이렇게 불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비는 오늘부터 안 오고 있거든요. 음, 어제도 비가 왔습니다. 왔는데 뭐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는데요. 어, 너무 추웠어요. 이 아이들 물을 아, 많이 <laughs> 어, 배 터지게 먹어가지고 혹시나 입장 터진 아이들 없나 지금 제가 이렇게 <laughs> 보고 있는데 어, 지금은 안 나타나도 조만간에 입장 터진 아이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 와, 색이 되게 빨갰는데 이게 레티지아잖아요. 색을 다 빼고 지금 얼굴이 많이 커졌습니다. 어, 성장할 아이들은 성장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와, 지금 <laughs> 콧물이 나오고 있어요. 콧물이. 음, 여기도 제가 와, 엄청 많이 뚱뚱해졌죠. 얘가 샬롯인데요. 와, 임페리얼 럭셔리고요. 블랙 로터스. 엄청 살쪘죠. 엄청 잎장이 얇아, 그러니까 그때 옥상에서 제가 물을 막 못 길어다 주고 해가지고요. 아이들 엄청 잎장이 많이 말랐던 아이들이었는데 지금은 <laughs> 어메이징 그레이스 보세요. 엄청 커졌습니다. 지금 이 화상 입었던 아이도 이렇게 패트리시아라는 아이인데요. 아, 이 물을 먹으니까 이 저기, 어, 상처 입은 잎장도 빨리 떨구고 할 것 같아요. 독일 샴페인이고요. 마리안느. 아, 얘, 이 아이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. 아, 니폰 마리아도 엄청 많이 커졌죠. 그때 엄청 말라가지고 제가 얘 물 줘야 된다고 그때 그랬던 아이인데 요번에 엄청 많이 컸습니다. 여기 엘샤도 화분을 넘치고 있습니다, 지금. 와, <laughs> 이게 어, 비물 효과인 것 같아요. 여기 창들도 지금 어, 엄청납니다. 엄청. 음, 여기 에어니움 아이들, 와, 이 아이들도 엄청 그 물이 고파가지고 음, 찌글찌글했던 아이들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와, 요번에 물을 실컷 먹었을 것 같아요, 이 아이들이. 어, 그래서 상처 입은, 어, 아이들은 조금 상처 치유도 좀 빨리 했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어, 하루에 한 번씩은 올라와가지고 아이들, 어, 확인은 했고요. 제가 그동안, 어, <laughs> 이렇게 찍어 드리지를 못했었어요. 어제는 제가 병원을 아침부터 나갔다 와야 돼서 조금 바빴고요. 와, 여기 뮤엘, 뮤엘리, 발음이 안 됩니다. 뮤엘렐리. 아, 이 드래곤 플라이어도 지금 잎장이 완전 물이 올랐죠. 음, 이쪽 편에 있던 아이는 자리를 못 잡는 것 같아서 제가 빼가지고 지금 뿌리를 잘라놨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알바뷰티.
음, 띠아모 바손입니다. 바손. 와, 춥수. <laughs> 춥수가 이렇게 얼굴이 커졌습니다. 아, 이렇게 얼굴 크신 아이는 별로 제가 안 좋아하는데 <laughs> 저는 어, 얼굴 작아도 달달달 달구던 아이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, 이쪽 편에도 와, 주피터도 엄청 얼굴이 많이 크었고요. 와, <laughs> 어제보다 아이들 얼굴이 더 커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지금 요, 이 아이가 막 흔들흔들 거리면서 이 아이 이 손톱을 이렇게 망가뜨려 놓은 것 같습니다. 이 아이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 창을 올리면 안 된다고 맨날 생각을 하면서도 이렇게 이 아이는 밑에 내려놓고요. 와, 여기 와, 지금 <laughs> 이 조이틴트가 잎장이 터, 곧 터지지 싶습니다. 얘가 조이틴트거든요. 음, 에스페르고요. 어, 요쪽 편 아이들은 가슬가슬 말랐죠. 왜냐하면 여기 바구니, 어, 바구니가 이 아이들 비가리막을 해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빗물을 못 먹은 아이들이 여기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아직 <laughs> 쪼글쪼글하죠. 아, 어제, 아, 제가 보고 이런 아이들은 자리를 바꿈을 하든지 해줬어야 되는데 제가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그냥 와서 아이들, 어, 넘어진 아이들이 있나 없나 둘러보고 가느라고. 아, 이 아이가 데미안이거든요. 데미안이 다져질 것 같으면서도 이러네요. 아, 올해는 이 아이는 조금 마디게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물만 먹으면 다져지다가도 이렇게 급속, 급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고요. 어, 시엘로. 음, 이렇게 이스트랄, 이스트랄. 아, 이 아이도, 이 아이가 뱀파이어 아팔로사. 음. 온도가 오늘부터 조금 오른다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, 아, 내일부터 좀 온도가 올라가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춥네요. 어, 슈가젤리인데요. 이렇게 꽃대를 많이 키웠습니다. 요번에 빗물 먹고 꽃대가 그냥 <gasps> 와, 제 아방가르드가 <laughs> 이렇게 얼굴이 커졌습니다. 어이구야. 아, 이렇게 요번에 빗물 먹고 <laughs> 음, 월민 월민도 얼굴이 빵떡이가 됐어요. 입장 터지면 안 되는데. 음, 초롱이, 제가 사랑하는 초롱이죠. 음, 너무 이쁩니다. 통통하니. 근데 이렇게 계속 비를 맞히면 안 되는데, 아, 바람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었어요. 어, 이렇게 <laughs> 어, 옥상 소식 짧게라도 제가 전해드립니다. 어, 차광막도 그대로 잘 붙어 있고요. 이렇게 만들어 놓은 구조물도 그대로 다 있고요. 와, 바위솔들이 요번에 <laughs> 물을 먹고 얼굴, 얼굴 키워놓은 거 보세요. 우와, <laughs> 장난 아니죠. 요번에 다 깨어났습니다, 이 아이들. 와, 아, 올해는 제가 바위솔도 안 샀습니다. 안 사고 다육이도 안 사고 <laughs> 요 있는 선에서 해결을 보려고요. 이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옥상에 이제 바위솔들도 다 깨어나고 다육이들도 물 먹고 통통하게 너무 예뻐졌다고 제가 어, <laughs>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어, 조만간에 제가 또 <laughs> 걸이대 아이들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걸이대 아이들 어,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 또 봬요.